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못하고 때로는 인생 꼬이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상 우리 안에 있는 질투와 열등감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질투라고 하는 것은 외부를 향한 마음이라면 열등감이라는 것은 나 스스로에게 갖는 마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열등감을 인간의 행동의 중요한 설명 기제로 끌어들인 사람은 알프레드 아들러라고 하는 심리학자입니다. 성적 욕망의 좌절과 억압이 인생을 결정짓는다고 말한 이 프로이트와는 다르게 이 아들러는 열등감이 인간들에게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행동 양심, 어, 양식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매우 설득력이 있는 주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우리는 모두 열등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질투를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더라도 보면 간혹 가다가 우리는 어떤 신앙인이 나보다 더 좋은 탤런트를 가지고 있으면 그거를 가지고 열등감을 가질 때가 있고 질투를 할 때도 있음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내가 잘하지 못하는 부분 때문에 속이 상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열등감과 소외감과 질투를 하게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프로이드나 아들러는 모두 유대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들이 살았던 그 시대의 유대인들은 세상에서 최고로 인종차별을 받으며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뿌리 깊이 박혀져 있는 유대인을 향한 인종차별 속에서 이들이 살아가면서 저마다 그 인종차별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이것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늘 고민하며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언급한 이 프로이드나 아들러 같은 사람들은 인류에게 아름다운 족적을 남겨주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 열등감을 열등감으로 그냥 놔둔 것이 아니라 그 열등감을 자신의 그 성장의 하나의 추진력으로 그렇게 마중물로 삼아서 전 세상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학문으로 그렇게 우리들에게 남겨주었기 때문에 이들의 인생은 매우 훌륭한 인생이다라고 우리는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질투와 열등감을 어떻게 우리는 해결할 수 있을까? 정답을 말씀드리면 바로 사랑으로 우리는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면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됩니다. 열등감은 인간관계를 파괴시킵니다. 그러나 사랑은 인간관계를 더욱더 건강하게 발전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의 많은 차이가 있지만 그 중에 최고의 차이는 제가 볼 때는 사랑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성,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원어에 보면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아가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간들이 사용하는 의미에서의 사랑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사이. 그래서 남과 여가 사랑하는 에로스라고 그럽니다. 그런 식의 사랑이 아니라 아가페의 사랑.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아가페의 사랑. 자기 자신을 모두 내어주는 그 사랑, 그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할 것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사십삼 절에도 보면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사용되어진 사랑도 역시 아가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기본 정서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라고 주님 말씀하십니까? 그 사랑은 바로 인간의 에로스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류를 사랑하신 것 같은 그 아가페의 사랑만이 가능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질투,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열등감의 감정을 우리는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좀 더 이 사랑에 대해서 확대 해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사랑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떻게 우리는 사랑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누어야 될 주제가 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는요, 우리들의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하면 참 좋겠네요. 아멘 안 하시기로 굳게 다짐하고 오신 분들 같이 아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크게 아멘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람들이 코로나 분리에 걸려가지고 대부분 다 우울한 삶을 살아갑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사랑을 외치시길 바라고 아멘을 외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설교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호응할 때 더 열심히 설교자는 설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 때 여러분들 마음 안에 주님의 은혜가 파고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란 말이 무슨 뜻이라 그랬습니까? 네, 동의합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당신의 말이 맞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동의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뜻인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멘 할 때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대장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이웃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오늘 보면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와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와 같이 아니하느냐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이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주변에 있는 이웃들, 여러분 학교 다니는 사람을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동네에서 우리가 늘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들의 이웃입니다. 우리는요, 이웃 사촌이라고 하는 좋은 단어를 가지고 있는 국민입니다. 그런데 이 이웃 사촌이라고 하는 단어가 점점점 희석화되어지고 사라져가고 있는 그러한 언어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한번 우리들의 이웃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상대방을 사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질투하는 마음을 버려야 됩니다. 경쟁의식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열등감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비교의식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사랑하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상대방을 용납하고 상대방과 아름다운 주님의 교제를 나눌 때, 그때 우리는 진정 다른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들의 이웃을 존중하고 사랑하면 그러면 그 이웃이 우리들을 또 존중하고 사랑하게 되고, 그러한 사랑의 감정이 우리들의 이웃들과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과 그 감정을 만들어 나갈 때 우리들의 삶은 더욱더 아름다운 삶으로 바뀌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들의 이웃을 뜨겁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할 때 그 사람들은요, 자연스럽게 전도 특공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예수를 믿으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 사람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평소에 사랑할 때 전도는 그냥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사람들은 지금 사랑에 굶주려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인들에게서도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물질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가장 필요한 거 건강도 아닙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세상의 성공을 향해서 전진해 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스펙을 쌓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 인류에게 가장 필요한 것, 우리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건 사랑과 관심인 것입니다. 인간은 사랑의 동물입니다. 사랑을 머금고 살아야 되는 동물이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주변에 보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없습니다. 사랑을 하더라도 콘크리트적으로 사랑합니다. 사랑을 하더라도 이기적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한 사람들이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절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혼자 살아가는 사람도 너무 많고요, 독거 노인들도 너무 많습니다. 스마트폰을 친구 삼고 가족 삼아서 온라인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마치 가족인 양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가냐? 외로워서 그런 겁니다. 쓸쓸해서 그런 겁니다. 고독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들이 외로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사랑과 관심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분들을 주님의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남편을 그 사랑으로 사랑하고, 여러분의 아내를 그 사랑으로 사랑하고, 여러분들의 자식과 여러분들의 부모를 그 사랑으로 사랑하고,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귀한 이웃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교우들끼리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보면 사십칠 절에 보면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형제는 친형제를 포함해서 우리 벌떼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우리 교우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교회를 함께 섬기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인연입니까? 우리나라에 팔만 개 교회 정도가 있다고 하지요. 그 수많은 교회 가운데에서 우리 벌떼교회를 선택하고 우리가 함께 벌떼 공동체를 이루어 가고 있으니 이것처럼 아름답고 귀한 인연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일평생을 예수 믿고 살아가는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 때문에 서로 미워하며 질투하며 시기하며 열등감 가운데 그렇게 살아갑니까? 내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을 하는 가운데에서 서로가 서로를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직장생활 하면서 사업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외롭고 고독하고 힘들고 그렇게 처, 처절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게 치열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교회까지 와서 무엇 때문에 미워하고 다투어야 됩니까? 우리 벌떼교회는 너무나 분위기가 좋은 교회, 대표적인 교회이지만 여러분 일평생 그런 분위기를 잃어버리지 말고 날마다 우리 벌떼교회를 사랑의 공동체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우리들의 교우들을 사랑할 때 교우들의 아픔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웃음 뒤에 감춰져 있는 슬픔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 교인들 가운데 아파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웃고 있다면 어떻게 그걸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교우들 가운데 가정이 힘들고 지금 복잡한 사람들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희덕거리고 있을 수 있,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모시고 있는 지체들입니다. 팔이 아픈데 어떻게 발이 좋다고 다닐 수 있습니까? 눈이 아픈데 어떻게 입술이 좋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에서 보면 나만 생각하고 내 가족만 생각하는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는요, 소비자 중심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는요, 근시안적이고 유아적인 신앙 상태도 벗어나야 됩니다. 창조적인 신앙, 그리고 더욱더 생산적인 신앙, 성숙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부모가 돼보니까 알지 않습니까? 우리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한 줄을 알아요. 우리도 부모가 되니까 성숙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자식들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다 헌신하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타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오늘 새벽에, 오늘 아침 일찌감치 제가 선물 하나를 받았어요. 어떤 집사님에게. 그 집사님이 저한테 초콜릿도 보냈는데요. 그래서 제가 초콜릿을 어제 받았어요. 택배로. 그 초콜릿이 저도 생전 처음 신기한 초콜릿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 감사해요 하고 오늘 아침에 제가 문자를 보냈는데 그 집사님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교회 문이 잠겨가지고 가방 하나에다가 뭘 그 놓고 갔는데 목사님 직접 뵙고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그러는데 못했다고.
그래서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느냐? 돈가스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 집사님이 정성껏 만드는 돈가스. 그래서 제가 그거 지금 제 냉장고에다 집어넣어 놓고 이따가 저녁에 그걸 제가 음미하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그, 그 집사님이 저한테 그런 카톡을 보내요. 목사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그거, 그 돈가스를 해갖고 오신 거예요. 또 엊그저께는 우리 현재호 집사님을 나오셨는데 아는 지인이 사과 농장을 하는데 생긴 건 목사님 못생겼는데 약을 거의 안 친 거니까 사과 좋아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가져왔습니다. 저녁 때 가져왔어요. 보니까 생긴 거는 시원찮아. 요즘에 그 상품성 좋은 건 안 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 중에서도 좋은 거 골라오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담임 목회를, 목회자를 사랑하면 목회자의 그늘이 보이는 거예요. 또 교인들이 교인들끼리 사랑하면 그 교인들의 그늘이 보여요. 그래서 그 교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게 되고 그 상대방의 교인이 아픈 일이 있으면 함께 눈물 흘리고 함께 축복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 사람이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웃어주고 같이 손뼉을 치면서 기뻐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지금 이 험악한 세상에서 누가 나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줍니까? 교회 공동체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한두 살 들면서 제가 늘 드는 생각은 내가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교회처럼 좋은 공동체가 없구나라는 걸 날마다 느껴요. 사람들이요, 조금 어려움을 당하면 일일구를 부른답니다. 그리고 또 진짜 어려움을 당하면 의사를 찾아가고 변호사를 찾아간답니다. 근데 진짜 어려움은 목사 찾고 교회 찾게 되어져 있답니다. 아멘도 안 하시네. 아직 그런 어려움을 못 처해봐서 그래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에 있는 우리 교우들을 우리 벌떼 공동체가 더 사랑하길 간절히 원합니다. 저는 지난주 주일 오후 예배가 끝난 후에 우리 장로님들 네 분과 하이브 리더들과 함께 이박 삼일간의 여정으로 하이브 수양회를 다녀왔습니다. 우리 벌떼교회 역사 이래 저희 제주도로 하이브 리더들과 수양회를 떠난 것은 최초의 일이었습니다. 너무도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교회에서 버스를 대절해서 타고 김포공항으로 향하는 순간부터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모든 순간이 아름다웠습니다. 모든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너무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함께 보내며 너무 멋진 평생에 잊지 못할 추억을 같이 만들었습니다.
좋은 곳에서 밥을 먹을 때도 있었고 아주 평범한 곳에서 식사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것을 먹고 같은 곳을 보고 같은 시간을 보냈고 함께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함께 기도하고 함께 그룹을 지어서 토론도 하고 마니또 게임을 통해서 서로를 칭찬하고 서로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선물도 주고받으며 정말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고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날 밤에는 우리 리더들이 저에게 이벤트를 해주셨습니다. 플랜카드도 붙이고 케이크에 불을 붙여서 노래도 함께 부르면서 오연숙 집사님의 감사의 길도 들으면서, 글도 들으면서 서로 부둥켜 안고 울며 사랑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모든 순간이 다 행복하고 다 감격스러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그 감격을 잊을 수 없을 뿐 아니라 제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왜 이렇게 좋을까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서 함께 사랑을 나누고 베풀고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그 사랑을 온 인격적으로 경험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천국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보면 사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be perfect, 완전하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완전하게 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인데. 그런데 조금만 깊게 생각하면 예수님의 의도를 알 수 있어요. 이 전 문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너희들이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허점투성이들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불평하고 불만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질투하며 경쟁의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열등감 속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불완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명령이 너희는 be perfect, 완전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바로 사랑할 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아가페의 사랑을 할 때 온전하게 될 것임을 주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성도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마지막 하나는 우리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삼 장과 사 장과 오 장 보면 특별히 그 장을 보면 초대교회 모습이 잘 나타나 있지요. 그 사도행전 삼, 사 장, 오 장을 보면은 공산주의도 그런 공산주의가 없습니다. 공산주의도 원래 이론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이론이지요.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이 없게 만들었습니다. 굶는 사람이 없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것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네 일 내 일 없이 도왔습니다. 네 집 내 집 없이 완전한 이웃 사촌으로 살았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 성경을 보면요, 이 사람들에게 부활신앙이 있었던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요, 다 불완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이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간 사람들이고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 한 사람도 없었어요. 요한, 요한복음에만 사랑하시는 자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제자는요, 예수님의 그 칼자국, 그 이 창자국과 그 못에 박힌 그 못자국을 만지지, 만지지 않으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수제라고 이야기했던 그 베드로 같은 사람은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습니다. 가룟유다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은 삼십 전에 팔아먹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완벽하게 배신자들이었고 완벽하게 불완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겁쟁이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다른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 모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던 중에 성령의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이네들에게 생긴 것이 무엇입니까? 부활신앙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이라는 게 뭡니까? 이 세상이 육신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신앙인 것입니다. 육신의 삶은 그저 백 년 삶은 끝이지만 그것으로 우리의 인생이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부활신앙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말에 부활을 합니다. 그 부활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에겐 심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영벌에 처해지게 되는 것이고 부활체를 입고, 어떤 사람은 영생에 이르게 되는데 천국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토록 찬양하는 복을 누리게 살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했고, 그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부활신앙으로 나타나니까 이 세상에서 이 땅의 자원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온 인격으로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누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요, 죽어라 돈을 법니다. 죽어라 공부하고요. 죽어라 스펙을 쌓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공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 미래가 불안하니까 이 세상 속에서 땅의 자원을 어떻게든지 많이 가져서 다른 사람 위에 군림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사를 받고 그리고 나름대로 평탄한 삶, 평온한 삶을 살아가려고 그렇게 죽도록 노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봤자 백 년입니다. 그래봤자 백 년이에요.
중요한 건 그걸로 인생이 끝나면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저는요, 돈 버는 거 뭐 나무라는 것도 아닙니다. 배우는 거 나무라는 것도 아닙니다. 성공하는 거 잘못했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이요, 물질 때문에 경제적인 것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 속에서 가장 성공가도를 걸어가기를 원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것만 있는 줄로 알고 살아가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지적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백 년 살면 끝입니다. 육신의 삶 말이죠. 그러니까 땅의 자원만 가지고 사는 것, 그것은 한계가 있다는 말입니다. 제한적입니다. 유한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무엇에 대한 믿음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고 천국에 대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육신의 장막을 벗는 그날에 우리는요, 하늘나라에 가게 되는 그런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째째하게 살면 안 되는 것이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가졌던 적게 가졌던 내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며 베풀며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아가페의 사랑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늘의 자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 하늘의 자원 가운데 대표적인 자원이 바로 사랑의 자원입니다. 그 사랑의 자원을 가지고 사랑을 베풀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이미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천국을 맛보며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하는 것인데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갚을 길 없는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교우들 한 분 한 분을 떠올렸습니다. 그래, 더 사랑해야지. 더 사랑해야지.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의 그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지. 그 다짐을 하고 다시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사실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 주변에는 이웃과 우리 교우들과 그리고 부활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부족하잖아요. 그걸 지적하고 그걸 드러내고 서로 질투하고 열등감 가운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서로 부족한 사람들끼리 모였으니 서로가 서로를 보듬어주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서로 끌어안아주고 상대방의 아픔을 함께 나누면서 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다시금 세워주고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 우리 벌떼교회 만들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진심으로 여러분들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우리 사랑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